안녕하세요. 당신의 건강 나침반이 되어줄 지식 채널입니다. 혹시 만성피로, 두통, 또 이유 없이 늘어나는 체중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가요? 우리는 종종 이런 증상들을 그냥 바쁜 일상의 일부라고 생각하고 넘어가곤 하죠. 하지만 만약에 이 모든 것들 뒤에 숨겨진 더 근본적인 원인이 있다면 어떨까요? 오늘 그 비밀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정답은 바로 내부 오염 때문입니다. 좀 더 쉽게 말하면 우리 몸에 쌓이는 산성 노폐물 때문이라는 거죠. 신진대사 과정에서 또 우리가 먹는 음식 때문에 자연스럽게 생기는 노폐물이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우리 몸이 스스로 처리할 수 있는 양을 넘어서면서부터 문제가 시작되는 겁니다.
자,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다섯 가지 단계를 통해서 우리 몸의 건강 원리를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볼 겁니다. 이론적인 이야기부터 당장 오늘 저녁부터 실천할 수 있는 방법까지 모두 담았으니까요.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. 우리를 자꾸만 지치게 만드는 그 보이지 않는 적, 바로 산성독소의 정체가 대체 뭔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
우리 몸을 하나의 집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집에서 생긴 쓰레기를 하수구로 잘 내보내야 집이 깨끗하잖아요. 우리 몸도 똑같아요. 노폐물을 밖으로 잘 내보내야 건강하죠. 그런데 만약에 그 하수구가 꽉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? 오물이 역류해서 집안을 온통 망가뜨리겠죠? 바로 그겁니다. 우리 몸의 배출 기능에 과부하가 걸리면 미처 빠져나가지 못한 이 산성 노폐물이 혈액을 타고 다시 온몸으로 돌아와서 우리 세포와 장기를 손상시키는 거예요. 이게 바로 만성피로와 온갖 질병의 진짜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특히나 요즘 우리 현대인들의 식단과 생활 습관이 이 문제를 훨씬 더 심각하게 만들고 있어요. 산성을 많이 만들어내는 가공식품이나 육류 위주의 식사, 늘 물이 부족한 상태, 또 하루 종일 앉아서 생활하는 패턴, 심지어 스트레스 때문에 나도 모르게 쉬게 되는 얕은 호흡까지요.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우리 몸에 산성 노폐물이 쌓이는 속도를 엄청나게 빠르게 만들고 있는 거죠. 그렇다면 이 모든 문제의 핵심, 그 키는 어디에 있을까요? 정답은 바로 혈액입니다. 당신이 먹는 음식이 바로 당신이 된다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? 이 말이 왜 과학적인 진실인지 지금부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저명한 미생물학자이자 영양학자인 로버트 영 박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신체는 혈액만큼만 건강하다. 이 한 문장이 사실 건강의 가장 중요한 원리를 다 담고 있다고 봐도 돼요. 다시 말해, 내 피가 얼마나 깨끗하고 건강한지가 곧 내 몸 전체의 건강 상태를 결정한다는 뜻이죠.
이 과정을 보면 정말 흥미롭습니다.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그게 소화가 돼서 우리 피, 즉 적혈구가 되고요. 바로 그 혈액이 우리 몸에 눈, 피부, 뼈 같은 새로운 세포들을 만들어낸다는 사실, 놀랍지 않나요? 결국 내가 무엇을 먹느냐가 내 피의 퀄리티를 결정하고 그 피가 바로 내 몸 그 자체가 되는 겁니다.
자, 이제 문제의 원인을 알았으니까 아주 명쾌한 해결책을 알아볼 시간이죠. 우리 몸속에 꽉 막힌 하수구를 시원하게 뻥 뚫어주고 근본적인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, 바로 알칼리성 식사요법입니다.
이 알칼리성 식사요법은요, 단순히 살을 빼는 다이어트가 아니에요. 산성 음식을 줄이고 대신 우리 몸의 알칼리성 균형을 되찾아서 막혀있던 노폐물 배출 경로를 활짝 열어주는 게 핵심입니다. 최종 목표는 혈액을 깨끗하게 정화해서 온몸의 세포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말 그대로 몸속 대청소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이 두 식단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이렇게나 정반대입니다. 산성식단은 계속해서 노폐물을 쌓아서 에너지를 뺏어가고 면역력을 떨어뜨리면서 몸을 오염시키죠. 반면에 알칼리성 식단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면서 면역력을 높여주고 몸이 스스로 정화하고 청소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정말 극과 극이죠?
자, 그럼 가장 궁금하고 중요한 부분이죠. 지금 당장 우리 식탁에 올려야 할 음식들, 우리 몸을 살리는 생명의 음식들은 과연 무엇일까요?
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이 녹색잎 채소입니다. 식물의 피라고 불리는 엽록소가 아주 풍부한 산야초나 밀싹, 보리싹 같은 것들이요. 이게 새로운 혈액세포를 만드는 최고의 재료거든요. 그리고 충분한 양의 깨끗한 알칼리 이온수를 마셔서 노폐물이 잘 빠져나가도록 도와주고 아보카도나 질 좋은 오일 같은 건강한 지방도 꼭 챙겨주세요. 아, 그리고 식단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생각이나 자연 속에서 걷는 것 같은 생활 습관도 정말 중요합니다. 이걸 보시고 와, 팔십 퍼센트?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하고 부담 가지실 수도 있는데요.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 우선 내 식사 접시에 팔십 퍼센트를 알칼리성 식품으로 채워보겠다. 이렇게 목표를 세워보는 거예요. 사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만 바꿔도 우리 몸은 눈에 띄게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.
자, 좋은 걸 챙겨 먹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있죠. 바로 나쁜 걸 피하는 겁니다. 우리 몸을 병들게 하는 이 독소의 음식 목록을 확인하고 의식적으로 멀리하려는 노력이 꼭 필요합니다.
여기 보이는 음식들 사실 우리한테 정말 익숙하고 또 맛있는 것들이죠. 하지만 설탕이 가득한 간식, 커피, 가공식품 같은 것들은 우리 몸에 직접적으로 산성 독소를 쌓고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주범입니다. 특히 돼지고기를 포함한 육류는 되도록이면 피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.
그리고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원칙 하나를 꼭 기억해 주세요. 바로 지방이랑 탄수화물을 한 끼에 같이 먹지 않는 겁니다. 왜냐하면 지방이 세포가 당을 흡수하는 걸 방해해서 혈액 속에 당이 너무 오래 머물게 만들거든요. 그러니까 지방이 많은 음식을 드셨다면 최소 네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아주 좋습니다.
자, 오늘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지금 여러분의 식탁을 한번 되돌아보세요. 내 몸을 살리는 알칼리성 음식들로 가득한가요? 아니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몸을 병들게 하는 산성 음식들이 더 많지는 않은가요? 오늘 저녁 식사 메뉴 하나를 바꾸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내일을 그리고 미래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.
오늘 설명해드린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 당신의 건강한 내일을 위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